안녕하세요. 부산에 사는 이상용입니다. 저의 아내가 작년에 급성 신우신염으로 병원에 십 일간 입원해 치료를 받았었는데 그때 방광에서 시작된 염증이 신장을 지나 간까지 염증을 일으켰었어 퇴원 후에도 많은 고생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십이월 팔일 또 다시 아침부터 온몸에 고열이 나고 오한, 심한 몸살과 옆구리 통증을 호소했습니다. 작년 신우신염과 같은 증상이라 또 다시 병원에 입원해 독한 항생제 치료를 받아야 하나 생각하니 막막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때 생각이 난 게 하늘궁의 조승리 사회자님이었습니다. 조승리 사회자님께 전화해서 상황을 설명해드리니 역시 의학 쪽에 일을 하시는 분이라 잘 알아들으시고는 옆구리에도 통증이 있느냐고 물으시고 신인님의 이름으로 신우신염 다 낫고 몸의 모든 장기들의 염증 다 없어지라 하시고 신장과 방광도 다 좋아지고 귀신은 귀신대기소로 떠나라고 하시니 신기하게도 집사람의 오한이 바로 낫고 몸살과 옆구리 통증이 없어졌습니다. 열은 다음 날까지 나다가 없어지고를 반복하더니 다시 몸살 기운이 있어 다시 재발하는 건가 했는데 그날 저녁이 되니 씻은 듯이 다 나아버렸습니다. 병원에 입원하지 않고 약도 먹지 않고도 신우신염이 다 나아버렸습니다. 참으로 신인님의 에너지가 신기하고 대단하단 걸 새삼 느꼈습니다. 신인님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정성껏 상담해주시고 에너지 넣어주신 조승리 사회자님께도 정말 감사한 마음을 전합니다.